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Wake up.
안녕하세요, 아트랩스킨입니다. 랜드로버 디팬더 차량이 입고되었고요. 시공을 뭘 하려고 하냐면은 이 부분이 지금 무광으로 된 플라스틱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을 랩핑하고 피피에프를 통해서 유광 하이 글로시 제품하고 비슷하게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을 할 거예요. 여기가 워낙 또 많이 튀고 이런 부분들이라서 이런 거는 다 깔끔하게 탈지랑 이런 게 들어가줘야 돼요. 세척하는 작업부터 하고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이제 이 블랙 피피에프를 가지고 가니쉬를 이제 피피에프를 해줄 거예요. 어제 밤늦게까지 해갖고 이 디팬더 차량에 베이스로 랩핑을 먼저 다 해줬어요. 이게 이제 광이 아무래도 이게 밀착이 되려면은 열을 많이 줘갖고 완전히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자글자글한 패턴 때문에 이게 광이 많이 죽어요. 그래서 얘를 광을 살리기 위해서 블랙 PPF 작업을 하는 거고, 그리고 단순하게 여기 광을 살리기뿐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달리면서 뭐 벌레나 뭐 스톤 칩, 뭐 돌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부딪힐 수 있잖아요. 부딪혔을 때 얘를 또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타르가 진짜 많이 붙어요. 여기에. 그런데 이거를 스티커 제거제나 뭐 이런 걸로 닦아내기가 조금 힘든 게, 그러면 하얗게 이게 떠버리거든요, 가니쉬가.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또 보호하는 장점도 있을 수 있고, 하우스 안쪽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베이스 랩핑이 되고, 피피에프는 여기서 살짝 들어가져요. 그렇게 이제 시공이 돼서 이제 이렇게 이 넘어가는 각까지 보호할 수 있게 시공이 되고, 외관도 좀 더 광택을 올려주면서 보호도 할 수 있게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먼저 하나를 해봤고요. 지금 보면은 제가 보이나요? 여기 제가 보이죠? 한번 반대쪽 가볼게요.
자, 제가 보이긴 보이는데 어떤가요? 아까보다 조금 덜 선명한 느낌이 나지 않으세요? 확실히 조금 더 선명도에서 약간 차이가 나요. 근데 어차피 이 패턴 때문에 이렇게 막 유리광처럼 하이그로시처럼 나올 수는 없어요. 이렇게 우글거림은 기존에 있는 이 패턴 때문에 그래요. 이따가는 큰 판을 시공할 건데 큰 판이 여기에요. 제일 큰 판이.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보이죠? 이거를 바꾸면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아까보다 선명하죠? 저기 여기 여기랑 아직 시공 안 된 부분하고 확실하게 여긴 좀 뿌옇죠? 여기는 진한 블랙을 느낄 수 있고, 요렇게 해서 피피에프로 요렇게 광을 더 살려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호도 되고. 안녕하세요, 아트랩입니다. 시공 다 됐고요. 이 디팬더 차량이 뭐 상위 모델로 가야 플라스틱 가니쉬들이 도장으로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외관만 이거를 하는 데를 좀 쭉 찾아보셨다가 저희 쪽에 오게 된 거예요. 오게 된 거고, 어, 최대한 좀 순정 같은 느낌으로 하려고, 원래는 여기를 여태까지는 다 짧게 땄었는데 이 안쪽까지 다 말아 넣었어요. 마무리를 이제 하루 정도 더 말리고 해야 돼서 그것만 하면은 시공은 다 완료될 것 같습니다. 디팬더 가니쉬 이렇게 해서 블랙 피피에프로 더 완벽해진 블랙팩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